벤츠를 보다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시려면 한 전시장만 보시기보다는 여러 지점의 조건을 함께 비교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벤츠 차량이라도 전시장별 판매 실적이나 담당자마다 적용 가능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적용되는 할인 금액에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사전에 신뢰도를 검증한 딜러만을 통해 고객님께 가장 경쟁력 있는 조건이 적용될 수 있도록 비교 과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확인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지금부터 벤츠 전 차종의 최근 할인 흐름과 모델별 적용 조건, 그리고 현재 재고 상황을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벤츠는 전시장마다 보유 중인 물량이 크게 달라 재고가 충분한 지점에서는 추가 혜택이 함께 제공되는 경우도 있으며, 인기 차종의 경우에는 저금리 금융 프로그램이나 특정 패키지 조건이 함께 적용되기도 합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조건은 특정 딜러사 기준으로 실제 운영 중인 내용이며 화면을 잠시 멈추시면 모델별 재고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재고는 수시로 변동되므로 전체적인 흐름을 참고용으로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벤츠 이번 달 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요 차종으로는 지엘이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딜러사별로 평생 엔진오일 쿠폰과 warranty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삼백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지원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씨엘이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직출고 재고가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지엘씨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딜러사별로 구수량만 남아있고 에이엠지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 더 여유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릿 가능하고 딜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홍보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 캐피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태반이죠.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현재 재고와 그 딜러의 수장 정도, 그리고 고객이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상태로 떠드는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고객의 상황에 맞지도 않는 할인 금액에 혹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여러 개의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솔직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일 조건이 바뀌는데요. 이 조건이라는 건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딜러사에서 A라는 차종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 없다면 A라는 차종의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와우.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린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 같은 상품들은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다양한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 받을 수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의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와 제휴되어 있는 딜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적게 남기더라도 많이 판매하겠다는 마인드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할인에서만큼은 밀리지 않을 겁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편하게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금, 할부, 렌트, 리스 상관없으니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